히떡 디비소, 히떡 디비. <laughs> 히떡 디비소. <laughs>
이 집이 엄청 그럴라.
예, 맞아.
집에 와서 다시 또 그거 해가지고 먹게.
맞아. 집에 와서 싹 씻어갖고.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일요일이고요. 지금 시계는 열한 시 사십 분 됐는데요. 오늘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맛있는 축제장이 있어가지고 지금 맛있는 축제장에 정심 겸 해가지고 지금 먹으러 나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가면서 또 재밌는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남양산 톨게이트, 남양산 아이씨 진출합니다. 바로 제이씨에서 돌아가지고 조금만 딱 오면은 남양산 아이씨예요. 남양산 아이씨 내려가지고 이제 국도로 쭉 들어갈 겁니다. 어휴, 저도 지금 요, 요 길 생기고는 이쪽으로 지금 처음 가는데, 와, 길이 뭐 뻥뻥 뚫리게 널찍하게 잘 해놨네요. 아, 이 길이 부산대학교 병원 가는 길이구나. 완전 처음은 아니네. <laughs> 부산대학교 전에 누구 병문안 오면서 한번 왔, 왔던 기억이 나네. 네. 네, 부산대학병원 요 앞입니다. 병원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여기도 이제 우리 집이 가까워 가지고 금방 올 수가 있어서 좋아요. 자, 이제 시내 빠져나와 가지고요. 이제 원동으로 가는 이 차선 국도 접어들어가 가고 있습니다. 아, 길이 상당히 꼬불꼬불하게 이어집니다. <laughs> 오랜만에 이 꼬불꼬불꼬불한 길을 와보네요. 우리 트럭 끌고 다니면 진짜 이런 길은 요즘은 잘 안 다니는데 드라이버 운치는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랜만에 이런 길을 오니까 십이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뭐 원동도 이제 요 부산이나 양산 이쪽 근방에 사시는 분들은 이 길을 뭐 많이 와이 와봤을 겁니다, 아마. 저 윗지방 분들은 이 원동 또 소개를 좀 시키자 보면은 이제 이 길로 쭉 가면은 뭐 석남사로도 연결될 수 있고요. 삼양진, 삼양진으로 해가지고 밀양 뭐 그쪽으로 다 연결되는 그런 도로입니다.
일요일이다 보니까 축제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승용차들이 많이 가네요. 오는 차도 많고. 이제 여기 오니까 낙동강이 좀 보이네요. <laughs> 산속에 묻혀가지고 나무들 때문에 안 보이더니 강이 조금 보입니다. 지금 남은 키로수는 구 킬로미터, 예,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지금 운, 운전기사를 바꿨습니다. 운전기사를, 운전기사를 지금 바꿔가지고 다시 지금 이제 제가 촬영하는데요. 아, 카메라맨을 이거 초보자를 들랐더만은 영 사인이 안 맞아가지고 <laughs> 별로 영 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지금 운전수, 운전기사하고 지금 자리 바꿨습니다. 아, 이게 하다 보니까 내가 뭐 말할 수 있는 거를 말을 하고 찍어야 되는데 이게 둘이 사인이 안 맞으니까 지금 도저히 안 되겠어요. 조금 더 숙달을 시켜가지고, 숙달된 조교로서 숙달을 시켜가지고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지금 좌측 옆에는 경부선 철도입니다. 경부고속, 경부고속철도하고 같이 연결되는 철도입니다.
이게 개나리꽃.
막 플랜카드 붙여놨네요. 미나리 축제한다고. 플랜카드 엄청 붙여놨네. 저 앞에도 있고 막. 음, 요거 무슨 선원이 있네. 선원. 선원.
원동에 가면 미나리도 있고 딸기도 있고 그러네.
딸기도, 딸, 원동 딸기도 알아주나?
그런가 저거 프래카드에 써줘봐요.
원동. 음. 하긴 아까 오는데 길가에 딸기 노점상도 쭉 있기는 있더라마는. 아, 따 여도 벚꽃 피 너무 이쁘겠다. 멋있겠다. 원동 벚꽃 길 이거, 이것도 유명할 거야 아마. 이거 지금 양쪽에 이 나무들이 전부 벚꽃 나무들이거든요. 이거 꽃 피면은 진짜 멋있겠네. 이 차선 국도길 꼬부랑 길에다가. 아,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여기서부터 차가 밀리네요. 차가 쭉쭉쭉 달고 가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이러니까 축제한다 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왔는 것 같습니다. 삼 킬로미터 계속 이렇게 달고 갈란가? 저 앞에 저게 낙동강이 좀 보이는데 차가 낮아, 낮아 놓으니까 확실히 경치 풍경 찍는 거는 별로네요. 우리 복덩이는 딱 찍으면 위에 내리막에서 내, 위에서 내리다 보니까 잘 멋있게 찍히는데 음, 교통이 복잡하니까 교통도 나와 있고 보니까 축제 분위기가 납니다. 벌써부터.
여기가 긴갑니다.
여기가 이제 쭉 여기서부터 뭐가 시작되는 모양인데요. 차들이 교통도 많이 서가 있고 차들도 많이 대놨고 보니까 어디 축제가 시작되는 모양인데, 내비는, 내비는 제가 주차장을 찍었거든요. 축제 주차장. 일단은 내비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좌측에 저 천막 같은 거 막 쳐놓고 저, 저런 데가 지금 축제하는 장 같아요. 여기 천막 쳐놓은 데 저기.
장사하려고 펼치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안에 뭐 장사하는 데 아닌가? 사람들 걸어서도 많이 가네. 걸어서도 복잡하니까 그러니. 음, 걸어서도 많이 가네. 이거 이제 원동, 원동역 들어가는 데 앞인데, 이 쭉 아까 거기서부터 이어지면서 지금 축제장인가 봐요. 여기 쭉 보니까 사람들이 걸어서도 많이 다니고 보니까 이렇게 쭉 가면서 이렇게 저 집들이 있는데요. 가게들이 미나리 삼겹살 해가지고 이제 전망 좋은 집들을 이 사람들이 찾아가려다 보니까 음, 차도 좀 밀리고 주차시킬 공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구나. 지금 요 쭉 오면서 계속 이게 지금 미나리 삼겹살 집들이 쭉 있네요. 보니까 주차장까지는 일 점 삼 킬로미터 내비가 지금 남았다고 가리키는데, 여기 지금 이런 데가 전부 지금 그런 가게들입니다. 지금 보니까 원동, 청정, 삼겹살 뭐 이런 식으로 청정 미나리 삼겹살 해가지고 이 전부, 전부 이런 가게들이 미나리 축제 행사장 가는 길 딱 있네. 플래카드. 네. 이제 요 앞에 삼거리 역에 삼량진 가고 배내골 들어가고 하는 그 삼거리입니다. 여기. 요 삼거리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밀양 삼량진을 가고 요 배내골을 들어가는 길인데요. 여름 휴양지 배내골 끝내주는 데 아시죠? 영남의 알프스 뭐 이래가지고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축제장이 시작됩니다. 주차장이 보니까 뭐 한 군데만 널찍하게 있는 게 아니고 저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뭐 육 번, 칠 번 해가지고 들어가는 게이트들이 다 따로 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뭐 어차피 온 김에 저 좀 밀려도 끝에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하우스 있는데, 저 하우스 저 안에서 지금 축제 판매도 하고 하는 모양인데, 한 가까운데 여기 들어가서 대놓고 걸어서 한번 가볼까요? 걸어서 안에. 지금 여기가 이제 오 번 주차장, 여기가 사 번 주차장 그렇네요. 음, 막 복잡하네. 저기는 복잡하네. 이제 기사 마음대로 어떻게, 어떻게 해봐야 되겠는데, 될 때 있으면
예.
쭉쭉쭉쭉 쭉쭉쭉쭉 전부 요 미나리 삼겹살 집들이 쭉 있네요. 이제 여기 끝난 거 아니야? 어, 아직 백구십 미터 남았나? 주차장. 그럼 저 대놓고 걸어와야 되는데, 이제는 보니까 십이 번 주차장이구나. 십이 번 주차장. 아까 거기가 이제 제일 북적북적 하는 데고, 그죠?
음.
음, 간이 화장실도 저기 있고.
여기로 가도 되겠군.
이제 일 번 주차장. 다 왔네.
다 왔는데.
일 번 주차장. 아, 일 번 주차장을 내비가, 내비가 딱 가리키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음. 여기는 마을회관이니까 되면 되겠네.
여기 가도
음, 되면 되겠네. 마을회관이니까. 저 차만 나올 수 있게끔. 차만 나올 수. 들어가 봐. 저, 저쪽으로 바짝 붙여가 되면 되나? 저쪽으로. 저쪽으로. 음. 앞, 아니, 이쪽으로 좀 붙여가 앞으로 더 당겨줘야지.
됐어?
그렇지.
됐어?
됐네. 됐어. 자, 일단 마을 회관 앞이니까 여기는 뭐 어차피 축제 하니까 이 마을 회관에서도 별로 말 안 할 걸로 생각됩니까?
그럼 내가 여기서 뺄까?
음. 자, 미나리 축제장 왔습니다. 저 하우스, 저 하우스 저 안에 한번 가볼게요. 식당. 응? 식당이네, 식당. 내는 뭐 미나리를 쭉 놓고 이렇게 파는 줄 알았더니 식당이네, 식당.
우리 차 주차시켜 놓은데.
주차식인데 저가 한포마을 저 회관.
예. 해관.
그렇지, 주차시키 놔서 저 집에서 팔아줘야 되겠네. 어. 아, 아까 오다 보니 전망 좋은 집들 많이 있기는 있던데, 그죠?
전망 좋은 집들 많이 있던데. 그러면 여기 차 주차시켰으니까 이 집에 가서 한번 먹어야 되겠습니다. 배도 고프고 자리가 없다네. 저 옆집에, 저 옆집에 가야 되겠습니다. 옆집에. 안 그러면은 이제 요 구경했으니까 전망 좋은 집으로 갈까? 어차피 좀 기다리더라도.
그럼 아까 그, 그, 배드, 배드민턴 그 전망 좋은 데 있잖아.
응. 예.
거기 가도 되는데. 거기도 워낙 지금 점심시간이라.
그러니까 그럼 이 집에, 이 집에 한번 가보지 뭐, 이 집에. 요도 뭐 조금 기다리도 먹고 가야지 뭐. 오, 딱 사진은 맛있게 찍어놨네. 어? 요 한번 가봅시다. 이 집에. 이 집, 이 집에 한번 가보지. 이
뭐가 떨어졌나? 고기가 떨어졌나?
여기도 자리 없나? 자리 있어요? 자리 있습니까? 역시 축제는 축제입니다. 그럼 어디? 저 한적한 데 가, 가볼까? 저 좀 멀리? 저 앞에? 멀리 좀 가볼까? 저 멀리 좀 가보지 뭐. 좀 한적한 데 가면 자리 있겠지. 어, 맛있는 냄새는 코를, 코를 자극하는데 조금 걸어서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걸어서 저 위로. 야, 딱 여기 뭐 미나리를 골라가라고 막 재배를 해갖고 막 이렇게 모아놨네. 미나리를. <laughs> 토끼, 토끼 죽이는 아까운 거 아닙니까? 와. 음, 이제 요 미나리 재배 하우스. 예. 아, 미나리 파릇파릇하다. 초기 미나리 막 올라오네. 파릇파릇하다. 예. <laughs> 저, 저기 십사 번 농원인데, 제일 끝자리인데, 지금 저도 자리가 있을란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좀 걸어서 발품 팔더라도 자리 있는 대로 가야죠 뭐. 요 십사 번 하우스 자리가 있나?
여기는 자리가, 예? 아, 이도 번호표 뽑아가지고 기다려야 되네. 기다려야 되네. 많다, 많아. 예약 대기 적어놓고, 순번 적어놓고, 지금 나왔습니다. 와, 이거 뭐, 장난이 아니네요. 이 전쟁이네, 전쟁. 이거. 와. 지금 요 밖에 나가면은 강둑이 있어요. 강둑에 저기 경치도 좀 좋아 보이고 하니까 저기서 좀 기다리겠습니다. 어차피 뭐 한참 지금 걸어와서 한 오백 미터 가까이 걸어왔는데 어느 집이나 가도 마찬가지네요. 예. 여기서 기다리다가 먹겠습니다. 어, 막혔네. 막혔네, 막혔어. 와, 미나리 축제에 먹기 힘듭니다. <laughs> 요 강둑인데 보자. 음, 물이 깨끗하구만. 물이 깨끗하게. 와, 저 애들이 저기 좋네요. 저 앞에, 저 앞에 저기 차들 쭉 있는데, 쭉 있는데 저기 다 지금 마을이고. 야, 매화나무가 이제 꽃망울을 막 터줬네요. 꽃망울을, 아, 꽃이 막 여기 핀 것도 있고, 꽃망울을 막 터뜨리려고. 어우, 꽃 피놓으면 이쁘겠네. 지금 기다리면서, 기다리면서 시간이 많아갖고 지금 미나리 아까 그 뜯어놓은 거 지금 골랐는데 한번 와봤는데 참 파릇파릇하게 보기만 해도 굉장히 부드럽게 생긴, 굉장히 부드럽게 생긴.
쳐다보지도 않았구만.
음.
그러게.
<laughs>
몸, 몸 다 비비간데 비빈다.
재밌는 풍경입니다. 재밌는 풍경. 어, 전부 지금 미나리 좀 좋은 것만 골라갖고 간다고.
안 늙으려고 아무리 바쁘던 치도 안 되네.
<laughs> 히떡 디비소, 히떡 디비. <laughs> 히떡 디비소. <laughs> 맞아.
집 와서 다시 또 그거 해가지고 먹게.
맞아. 집에 와서 싹 씻어갖고. 예.
아이고 참네.
이게 아침에, 아침에 일찍 해놓은 게 같습니다. 그지? 예.
이건 뭐 여기
전화 올 기라. 어, 지금 자리가 없어.
예.
냉이도 세야 되거든.
그 몇 번, 몇 번 예약됐디까? 지금 가니까.
한 이십 분 기다리면 되던데.
예.
아, 저는 이십구 번 전리가 있는데, 예.
이십, 이십구 번이야. 아, 우리가 지금 이십이 번인가 그렇거든요. 예.
그 전화 아직 안 왔습니까?
예, 아직 안 왔어요.
그러면 이거 미나리 내 다 골라도 되겠다.
예, 다 골라도 돼. <laughs>
다 걸로 있어.
다 골라도 돼.
근데 고를 게 없네.
그래, 고를 게 없네. 앉아.
이거 진풍경입니다. 진풍경. 지금 미나리 요 농장에서 저 좀 솎아난 것 같은데 저렇게 막 싱싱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막 골라가지고 좋은 거 골라가 가져가려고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재미있는 풍경이네요. 한국, 한국 아줌마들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지금. <laughs> 서양 사람들도 이래 할까요? 서양, 서양 사람들도 이래 할까요? 하기야, 뭐, 우리가 안 가봤으니까 그 문화를 모르겠지만, 보도가 안 돼서 그렇지, 서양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하겠죠. <laughs> 예. 자, 여러분, 자리 이제 나와가지고 앉았는데요. 이걸 셀프식으로 고기 두 팩, 이거 미나리 한 단, 마늘, 양념장, 뭐 이래가지고 햇반 두 개, 김치 하나 이래가지고 총 칠만 오천 원이에요. 칠만 오천 원. 총 이래가지고 칠만 오천 원 나오네요. 칠만 오천 원. 야, 칠만 오천 원이면 이거 비싸게 치는 건가 싸게 치는 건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전부 셀프로 받아와 가지고 우리가 직접 이렇게 구워 먹는 식입니다. 자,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 고기 굽고 없습니다. <laughs> 미나리요. 미나리 이게 보들보들하게 끝내줍니다. 와, 이제 고기 다 익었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뭐 탐방, 그 원동 미나리 축제 탐방 한번 했다 생각하고요. 또 뭐 배도 고프니까 삼겹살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휴일, 남은 휴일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도 이제 집에 가서 또 푹 쉬었다가 내일 또 오다가 나오면은 싣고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